프랑스 대혁명 1. 막스갈로, 박상준 옮김, 민음사. 오늘은 19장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루이는 1789년 9월 말에 사냥을 했다. 그리고 따뜻한 가을색이 도는 숲에서 한 긴 기마 사냥에 안도감을 느꼈다. 그는 원기왕성한 느낌이 들었다. 박차를 가하고 고삐를 죄며 말을 뒷발로 서게 했다. 멧돼지와 사슴을 궁지로 몰아넣고 떨리지 않는 한 손으로 그것들을 때려 눕혔다. 그리고 황혼역의 느린 걸음으로 축축한 풀밭 위에 나란히 늘어놓은 사냥감 사이를 지났다. 수십 마리였다. 종종 스스로 손에 단검을 들고 맞섰던 가장 강력한 짐승들 앞에 멈추어 섰다. 항상 그렇게 했듯이. 잠시 아무것도 바뀐 것이 없는 듯했다. 아무것도 바뀔 것 같지 않았다. 아무것도 바뀌어서는 안 되었다. 아를레 대주교에게 2달 전에 편지를 썼다. 사건들이 자기의 영혼 위로 미끄러져 지나간다고. 그는 언제나 왕이었다. 폭풍이 몰아칠 때면 어깨 사이로 머리를 움츠리기는 하지만 아무것도 양보하지 않기로, 아니면 그런 채 하기로 마음먹고 있었다. 더구나 섭리자는 위대한 주관자이다. 섭리자의 법을 피하려 하는 것은 소용없는 일이었다. 루이는 성으로 돌아갔다. 충성스러운 플랑드르 연대가 9월 23일 베르사유에 도착했다. 이들은 때때로 숨을 조이던 불안증을 흩어버렸다. 어쩌면 그가 수주일 전부터 바라던 대로 일들이 제자리를 찾을 것인가. 네케르는 예외적인 세금을 받아들이도록 하는데 성공했다. 이는 각 시민의 수입과 재산의 4분의 1에 해당하는 액수였다. 이 새로운 세금에 대해 표결하도록 국민의회를 설득한 것은 9월 26일이었던 미라보의 연설이었다. 루이는 이 대중연설가의 재능을 인정할 수밖에 없었으나 그에 대해서는 신용하지 않았고 마리 앙뚜아네트는 루이보다 더했다. 그러나 백성은 미라보를 사랑했고 그를 우리의 선하고 사랑스러운 어머니라 불렀다. 그리고 흉측한 파산, 이놈이 당신들과 당신들의 재산, 행복을 갉아먹겠다고 위협하오. 유예를 요구하는 것을 삼가시오. 불행은 결코 유예의 시간을 주지 않소. 라는 미라보의 말에 의원들은 몸서리를 쳤다. 국민의회는 기립하여 새로운 세금을 정하는 법률을 만장일치로 표결했다. 아마도 두세기 전부터 모든 악의 원인이 되어온 이 왕립 재정의 구렁텅이를 피할 수 있을 것이라고 미라보가 말했다. 그러나 오를레앙 공작 아니면 프로방스 백작에게 봉사하며 돈을 받는다는 이 사람을 신뢰할 수 있을 것인가. 게다가 왕정을 구하기 위한 계획들을 루이에게 계속해서 제안하는 것도 이 사람이었다. 그의 대리인은 라마르크 백작으로 대귀족의 프랑스와 오스트리아의 플랑드르 지방 대토지 소유주였으며 브뤼셀을 뒤흔드는 혁명의 신봉자였고 삼부회의 귀족 대표였다.
루이는 그를 맞이했다. 그 9월의 마지막에 미라보는 절박한 모습으로 말하기를 꺼리지 않았다. 그렇습니다. 모든 것을 잃었습니다. 왕과 왕비께서도 사라질 것입니다. 보시게 될 것입니다. 천민들이 그 시체를 치게 될 것입니다. 루이는 다시 침울해졌다. 사냥의 기쁨이 흩어졌다. 수많은 음모들이 그를 상대로 획책되었다. 오를레앙 공작의 음모, 프로방스 백작의 음모, 국민방위대의 장군으로 진급한 미라보가 질 시저라 부르는 라파에트의 음모. 미라보는 아마도 네케르를 대신하기를 바랄 것이다. 그리고 왕좌는 4살배기 어린아이인 왕세자에게 귀속된 것이니 라파에트는 국왕 대리관이 되고 싶어 할 것이다. 루이는 친동생인 프로방스 백작에게도 같은 야망이 있지 않을까 생각해 보았다. 베르사유를 떠나, 아니 더 정확한 단어를 쓴다면 도망쳐 메스나 루앙으로 가기를 권유받을 때마다 루이가 망설이는 것은 이런 이유에서였다. 그러면 사람들은 그의 출발, 즉 루이가 자기 의무와 백성의 포기로 여기는 이 일을 이용하여 왕세자나 국왕 대리관을 위해 루이의 실추를 선언할지도 모를 일이었다. 그러나 루이는 매번 포기하고 떠남으로써 왕비의 소원을 들어주고 싶었다. 왕비는 도망치도록 왕을 설득하고 싶어했다. 그러나 왕비는 왕이 프랑스에 머문다면 그의 곁에 남을 것이다. 9월 25일부터 왕비는 베르사유의 자리를 잡은 악셀 페르센을 만나 그의 말을 들었다. 그는 마리 앙뚜아네트가 저작거리 여자들과 그녀를 증오하는 팔레루아얄의 광인들을 피하길 바라고 있었다. 그러나 루이는 믿음이 있었다. 마리 앙뚜아네트는 루이처럼 의연히 맞설 것이다. 1789년 10월 1일 목요일, 루이는 만족했다. 메동숲에서 사슴 두 마리를 죽였다. 그리고 저녁에는 근위대 장교들이 플랑드르 연대 장교들을 저녁에 초대했고 손님 200여 명이 참석한 연회가 성의 오페라방에서 열리게 되었다. 왕과 왕비 그리고 왕세자가 자리에 나타나자 사람들은 환호했다. 왕비는 왕세자를 팔에 안고 왕과 함께 편자 모양 긴 탁자를 한 바퀴 돌았다. 사람들은 박자에 맞추어 외쳤다. 국왕 만세, 왕비 만세, 왕세자 만세. 사람들은 노래를 불렀다. 오 리처드, 오 나의 왕이여, 우주가 당신을 버리는군요. 나중에 장교들이 왕족의 자리에 기어 올라갔다. 그리고 왕의 가족이 물러가자 장교들이 마르브르 정원, 왕가의 처소에 있는 창 아래에 모여들었다. 그들 중 두셋은 황금칠을 한 발코니에까지 기어 올라갔다. 전하, 우린 이렇게 공격을 합니다. 오직 당신께 헌신할 것입니다. 장교들이 말했다. 한 장교가 외쳤다. 삼색 목표를 무찌르자. 각자 검은색 목표를 하도록. 그것이 올바른 목표다. 오스트리아의 목표에 관한 말이었다. 왕비는 매료된 듯 보였다.
10월 3일 토요일 국민방위대 장교들은 플랑드르 연대 장교들이 베푼 초대에 응하지 않았다. 4일 일요일 궁정 부인들이 흰색 모표를 나누어 주었다. 이것을 잘 간직하세요. 이것만이 좋은 것, 승리의 모표입니다. 그리고 이 모표를 받아드는 이들에게 부인들이 손에 입을 맞추어 주었다. 국민방위대들은 제공물을 거절했다. 왕비는 행복했지만 눈길에는 멸시가 가득했다. 루이는 침묵했다. 마리 앙투아네트와 궁정 부인들처럼 연회에 참석했던 모든 이들처럼 그도 열정에 그리고 장교들의 격정과 취기에 휩쓸렸지만 근위대와 플랑드르 연대의 몇몇 장교들이 삼색 모표를 뜯어내어 발로 짓밟고 빌어먹을 국민의회라고 외치는 것을 보고는 술기운이 달아났다. 그는 운명이 다시 한번 준엄하게 그들을 패배로 이끌어갈 것이라는 확신이 들었다. 그리고 이제 루이에게는 신에게 선택된 통치권자로서 성스러운 임무에 충성하는 일밖에 남지 않았다. 신께서 결정하시리라. 그리고 루이는 입을 다물었다. 10월 3일 토요일부터 10월 4일 일요일 팔레루아얄과 파리의 코르들리에 구역 그리고 포브르 생땅뚜앙에서 도발적인 연회에 대응하기 위해 폭동이 일어났다는 소식을 전했을 때 루이는 놀라지 않았다. 사람들은 상시 회기 중이었다. 젊은 변호사 당통은 코르델리에 클럽에서 모든 시민들은 삼색 모표를 착용해야 하며 위반 시 조국에 대한 반역죄로 기소될 수 있다는 내용을 표결시켰다. 그는 조국이 가장 위험한 위기에 처했다라고 단언했다. 파리는 굶주려 있고 궁정은 왕의 도피를 준비하고 있으며 왕정은 8월 4일 법령, 헌법, 인권선언의 승리를 거부하고 있기 때문이었다. 루스탈로의 신문 파리의 혁명, 데물랭의 신문 프랑스와 브라방의 혁명, 그리고 특히 최후의 심판 나팔보다 더 시끄럽게 굴고 있었던 마라의 민중의 벗은 반격을 호소하고 있었다. 베르사유를 향해 행진하며 하여 왕에게 법령들과 헌법, 인권선언의 승인을 요구해야 했다. 플랑드르 연대, 근위대를 무장해제하고 왕가가 파리 시민의 감시하에 살도록 강제해야 했다. 모든 시민들은 무장하고 모이시오. 마라가 썼다. 오 프랑스인들이여, 자유로운 백성들이여, 그대들을 위협하는 불행을 한 번도 예감하지 못할 것인가. 그래서 또다시 심연의 가장자리에서 잠들 것인가. 이제 뿌리에 도끼를 가져다 댑시다. 또다시 마라가 외쳤다. 루스탈로가 정확히 말했다. 또 다른 혁명의 폭발이 필요합니다. 반란을 일으키고 빵을 요구하며 베르사유를 향해 행진하는 여자들의 시위를 조직하기 위해 돈을 나누어 주었다고들 했다. 이런 일은 이미 예전 1775년 밀가루 전쟁 때도 이루어졌다. 사람들은 플랑드르 연대의 군인들에게 작업하기 위해 베르사유로 아가씨들을 보냈다. 초대받을 필요도 없이 여자들이 모여들었다. 여자들은 빵을 원했다.
그녀들은 오스트리아 여자가 베푼 연회와 왕좌에 앉은 이 뻔뻔스러운 여자의 검은색 모표가 개양된 것에 분노했다. 문지기 여자, 바느질꾼, 생선장수, 신도 신지 못한 여인, 그리고 옷을 잘 차려입었지만 역시 화가 난 여인들 주변으로 비렁뱅이, 불황자, 아가씨들이 모여들었고 여자로 변장한 남자들도 모여들었다. 그들은 큰 소리로 빵을 그리고 베르사유로를 외쳤다. 바스티유 정복자들 중 하나인 마야르가 북을 쳤다. 사람들은 길을 떠났고 비가 오고 있었지만 별반 중요하지 않았다. 수시간 토론한 끝에 사람들은 주저앉는 라파예트 장군을 끌어들이려 시도했다. 사람들은 파리로 이 빌어먹을 집안을 몽땅 데려가야 한다고 말했다. 경종이 울렸다. 사람들은 살아있다기보다 죽어있는 라파예트에게 베르사유인지 가로등 교수대인지를 선택하도록 재촉했다. 마침내 라파예트는 소총과 창으로 무장한 의용군 1만 5천 명이 따르는 국민방위대 1만 5천 명과 함께 진군에 나섰다. 길에는 비가 오고 있었다. 1789년 10월 5일 월요일 오후가 끝나갈 무렵 이 여자들 의용군들과 국민방위대들은 베르사유에 다가가고 있었다. 루이는 샤티용 근처에서 사냥을 하고 있었다. 장대 같은 비가 오고 있었지만 그는 짐승들을 한 마리씩 80마리나 때려잡았다. 기진맥진한 진흙투성이 기병이 하나 나타나서 파리 백성들이 베르사유를 향해 행진하고 있다고 알렸다. 사냥을 멈추고 성으로 돌아가야 했다. 그는 일기에 썼다. 10월 5일 월요일, 사건들 때문에 도중에 중단. 운명이 굴러가고 사람들을 끌어들이고 있었다. 루이는 도망을 하지 않았다. 그는 법령을 받아들이길 거부했다. 그는 젊은 의원 막시밀리앙 로베스피에르의 연설을 읽었다. 국민의회 연단에서 그가 선언했다. 왕의 대답은 국가의 권리에 반하는 것입니다. 국가가 갖추고 싶어하는 헌법을 검열하는 것은 왕의 일이 아닙니다. 이제 국가의 제1권리들을 감싸고 싶어하던 종교적 베일을 당신들이 찢어야 합니다. 그리고 비에 흠뻑 젖은 진흙투성이에 속치마를 입은 파리의 여자들이 도착해서 국민의회에 억지로 들어가 외쳤다. 성직자를 처단하라. 성자들에게 욕을 퍼붓고 연설을 중단시켰다. 그녀들은 우리의 선하고 사랑스러운 어머니 미라보의 이야기를 듣고 싶어했다. 그녀들은 외쳤다. 이제 말은 됐다. 빵을 달라. 그녀들은 울부짖었다. 우리가 얼마나 흉한 모습인지 보시오. 우리가 얼마나 악마 같은지 보시오. 그러나 그녀는 이 대가를 비싸게 치를 것이오. 우리는 그녀를 살려서든 죽여서든 파리로 데려갈 것이오. 왕은 국민의회 대표단과 파리 여자들을 맞아들였다. 그중 17 먹은 여자 하나가 왕에게 말을 하려다가 기절했다. 루이는 그녀에게 마실 것을 주었다. 그는 너그러웠다. 여자들은 매료되어 나왔다. 사람들은 그녀들에게 외쳤다. 탕녀들이야. 궁정에 팔렸어. 25루이를 받았다고. 저 여자들을 매달아라.
근위대가 그녀들을 동료들의 분노에서 떼어놓았다. 그녀들은 다시 왕을 만났고 왕은 문서로 상리스와 노아용에서 밀을 가져오도록 하겠다고 약속했다. 그러고 나서 그녀들을 마야르와 함께 왕이 준 마차로 떠났다. 그러나 이것은 한 줌의 사건에 지나지 않았다. 국민방위대와 의용군, 라파예트가 도착했을 때 다른 이들은 계속해서 성을 포위하고 있었고 국민의회도 진정하는 기미가 조금밖에 보이지 않았다. 장군이 왕에게 출두했다. 조신들은 그를 모욕했고 크롬웰로 취급했다. 그러나 라파예트는 왕에게 자신의 충성심에 대해 단언했고 국민방위대의 보호를 보장했다. 파리 백성들을 달래기 위해서 법령들을 승인해야 한다고 라파예트가 말했고 국민의회 의장 무니에도 그렇게 주장했다. 눈물을 가득 머금은 눈으로 왕이 섰다. 순전히 그리고 분명히 헌법 조항들과 인권선언을 받아들인다. 밖에서 여자들이 함성을 질렀다. 어떤 이는 마리 앙뚜아네트의 엉덩이를 원한다고 했고 또 어떤 이는 그녀의 창자를 원한다고 했다. 사람들은 춤추고 노래했다. 우리가 그놈이 승인하도록 했다. 그녀들은 빵을 요구했다. 그들에게 포도주와 함께 빵이 제공됐다. 그리고 피곤과 취기와 함께 처음으로 획득한 승리, 국민방위대의 도착이 평안을 가져온 듯 보였다. 그러나 아침 6시 사람들의 북소리에 여자들이 깨어났다. 그녀들은 성을 바라보며 무장한 남자들과 함께 광장에 모였다. 그리고 군중은 대열로 나뉘어 근위병들을 모욕했다. 청살문은 닫혀 있었다. 그러나 갑자기 대열 하나가 경비가 없는 예배당 문이 열린 것을 발견했다. 대열이 거기로 몰려들었다. 계단을 달리고 문들을 부수고 근위병들을 죽이고 회랑으로 몰려들고 부수고 왕비의 처소를 찾다 발견했다. 우리는 그녀의 머리를 자르고 심장을 뜯어내고 간을 소스에 익히기 원해. 그리고 거기서 끝나지도 않을 거야. 왕비를 구하시오. 한 근위병이 외쳤다. 그는 사람들에게 개머리판으로 맞았고 버려져 죽었다. 잠에서 깨어난 왕비는 아이들과 미친 듯이 도망쳤다. 왕이 왕비를 찾았고 마침내 발견했다. 그들은 서로 얼싸안았다. 그들은 울부짖음을, 개들이 부상당한 사냥감을 쫓을 때처럼 짖는 소리를 들었다. 그들은 난생 처음으로 먹잇감의 입장이 되었다. 친구들, 친애하는 친구들, 나를 구해주시오. 왕비는 반복해서 말했다. 근위병들은 싸웠지만 무장해제를 당했다. 사람들이 그들을 도끼로 치려 했다. 그러나 프랑스 근위대의 정예병들이 그들을 여자들과 야만적인 남자들에게서 떼어냈다. 풍문이 퍼졌다. 오를레앙 공작이 연비복을 입고 둥근 모자를 쓰고 손에 단장을 들고 유쾌한 모습으로 아름광장과 성의 뜰을 뒤엎은 군중 사이를 돌아다녔다. 누가 그를 보았는가? 사람들은 외침을 들었다. 우리 아버지가 우리와 함께 계신다. 오를레앙 공작 만세. 근위병 두 명이 땅바닥에 내팽개쳐졌다. 사람들은 그의 머리를 자르고 희생자의 피에 손을 적시고 그들의 머리를 창끝에 꽂았다.
사람들이 라파예트를 깨웠다. 그가 달려왔다. 군중의 외침이 들렸다. 파리로, 파리로. 백성들에게 굴복해야 한다. 그가 말했다. 파리로 가서 거기에 머무는 것을 수용해야만 한다. 국민방위대는 왕의 근위병들과 연대하여 그들을 보호했다. 왕이 발코니에 나타났고 뒤이어 왕비와 아이들이 나타났다. 군중이 외쳤다. 아이는 아니되어. 어떤 남자가 왕비를 총으로 겨누었으나 쏘진 않았다. 욕설이 분출해 나왔다. 왕비가 들어갔다가 라파예트와 다시 나타났다. 군중들은 진정했다. 왕이 약속했다. 친구들, 나는 아내와 아이들과 파리로 갈 것이오. 사람들이 외쳤다. 국왕 만세, 장군 만세, 그리고 심지어 왕비 만세도 외쳤다. 국민의회 의원들은 국민의회가 왕을 따라 파리로 갈 것을 결정했다. 1789년 10월 6일 화요일 1시 3만이 넘는 남녀 행렬이 파리를 향해 움직이기 시작했다. 국민방위대는 각각 총검 끝에 빵을 꽂았으며 여자들과 중앙시장의 인부들로 둘러싸인 밀과 밀가루 마차 앞에서 길을 열었다. 사람들은 창과 포플러 나뭇가지를 가져갔다. 그리고 도착한 것은 국민방위대의 말에 걸터앉은 여자들과 국민방위대에 둘러싸인 채 무장해제된 근위병들, 그리고 마지막으로 플랑드르 연대의 스위스인들이었다. 그 다음은 왕, 왕비, 왕세자, 그들의 딸 마담 루아얄, 루이 16세의 여동생 마담 엘리자베트, 루이 16세의 여동생 마담 엘리자베트, 그리고 왕실 가정교사인 드 트루젤 부인이었다. 또 국민의회 의원들 100명, 그리고 군중들과 국민방위대도 있었다. 비가 오고 있었고 진흙이 튀어 어렵게 걸었다. 사람들은 노래했다. 빵집 주인과 여주인, 그리고 꼬마 조수를 데리고 간다네. 여자들은 왕실 마차에 다가가서 그 빌어먹을 집구석과 특히 그 빌어먹을 탕녀를 보고 싶어했다. 왕비는 우리를 고통스럽게 하는 모든 악의 원인이며 능지처참했어야 할 것이고, 그래서 그년의 목을 따고 창자로는 모표를 삼을 것을 약속했던 것이다. 그러나 그녀가 파리에 도착하면 그녀에게 위해를 가하는 일이 금지될 것이기에 그녀가 두 근위병이 효수된 머리가 창끝에서 문장처럼 휘날리는 것을 보도록 그것을 기울였다. 사람들이 웃었다. 그들이 분을 바르고 머리를 말도록 세브르의 가발장이 가게에 멈추었다. 왕가는 튈르리궁에 자리를 잡았다. 국민의회는 거기서 매우 가까운 마네주 회의실에 자리를 잡을 것이다. 10월 10일 국민의회는 루이 16세가 이제 프랑스와 나비르의 왕이라 불리지 않고 신의 은혜와 국가헌법에 의한 프랑스인의 왕이라 불리도록 헌법을 정할 것이었다. 제3신분의 파리 지역 의원인 의사 기요탱이 새로운 사형 집행 방식을 제안했다. 효율적인 기계로 형을 선고받은 자의 목을 평등의 원칙에 따라 자르는 것이었다.
루이는 파멸을 향한 무정한 행진을 멈출 수 없다는 감정과 그의 성스러운 원칙을 저버릴 수 없다는 확신, 이 이중 생각을 하며 그 과정을 지켜보았다. 이것이 그의 운명이었다. 복종하는 듯이 보이고 그렇게 하도록 강요받으나 마음 깊은 곳에서는 파괴할 수 없는 자가 되는 것. 불안감에 무릎을 꿇을 때조차 공포를 무시하는 것. 그는 마치 자기가 사건들의 놀이개일 뿐 주연이 아니라는 듯이 바라보았다. 루이는 100명이 넘는 의원들이 사임장을 제출했다는 것을 알았다. 그는 말레 뒤팡이 쓴 글을 읽었다. 손에 철검을 들고 오늘날 여론은 자기 법을 지령한다. 믿든지 아니면 죽든지. 이것이 열렬한 정신을 지닌 사람들이 말하는 이단 배척 문구다. 그들은 이것을 자유의 이름으로 선언하고 있다. 온건함은 범죄가 되었다. 루이는 라마르크 백작을 접견했다. 그는 미라보의 이름으로 루앙으로의 도피 계획을 제안했다. 왜냐하면 파리가 곧 병원이 되는 것은 확실하며 어쩌면 공포의 극장이 될 수도 있기 때문이었다. 미라보는 왕과 왕비에게 왕가가 파리에서 떠나지 않는다면 프랑스와 그들은 몰락한다고 설득하길 원했다. 그들을 떠나게 할 계획은 내가 담당하겠소. 미라보가 덧붙였다. 그러나 루이는 도피왕이 되고 싶지 않았다. 그는 말루의 의원의 심정을 공감하고 있었다. 10월 5일 이래 혁명은 모든 당파의 양식 있는 모든 이에게 공포를 주었다. 그러나 혁명은 능란하며 저항할 수 없는 것이다. 그러니 어떻게 그것에 반대할 것인가? 어떤 이들이 루이 자신이 싸우지 않았다고 비난하는 것을 루이는 알았다. 그는 사람들이 자기를 혹독히 판단하는 것을 받아들였다. 루이는 말로 할 수 있는 것 이상으로 우유부단하고 연약하며 그의 성격은 한 곳에 모아보려 해도 소용없는 기름칠한 상아공과 닮았다라고 그를 묘사하는 미라보의 판단을 알았다. 루이를 판단하는 이들은 그가 느끼는 것을 몰랐다. 혐오. 왕비의 방에 침입한 폭도들이 그녀의 침상으로 몰려들면서 칼질로 침대보를 찢고 어떤 목격자가 덧붙인 대로 어떤 사람은 거기에 오줌을 싸고 다른 이들은 더한 짓들을 했다라는 것을 알았을 때 루이가 느낀 것이었다. 이 증오의 분출이 루이의 마음을 괴롭혔다. 그러나 그를 판단하는 이들은 겉모습만을 신뢰했다. 그들은 루이가 꺾을 수 없는 사람이라는 것을 몰랐다. 10월 22일 그는 스페인 왕에게 보내는 편지를 퐁브렌 신부에게 맡겼다. 루이는 이렇게 썼다. 나는 나 자신에게 빚지고 있습니다. 나의 아이들에게 빚지고 있습니다. 나의 가족과 나의 온 집안에 빚지고 있습니다. 긴 세기 동안 나의 왕조에 내려오던 왕의 위엄이 내 손에 전락하도록 놓아둘 수 없음을. 나는 가문 차자계의 수장으로서 전하를 선택하여 올해 7월 15일 이래 나에게 강제로 앗아간 왕의 권위에 반하는 모든 행위에 대해 내가 제기하는 공식적인 항의를 당신 손에 맡기며 또한 동시에 지난 6월 23일의 선언을 통해 내가 했던 약속들을 이행할 것을 당신 손에 부탁합니다. 신과 사람들은 어떤 일이 벌어지든 언젠가는 그의 항의와 거부를 듣게 될 것이다.
프랑스 대혁명 3부 19장을 읽었습니다.